것으로 끝나죠. Mem, Mishpatim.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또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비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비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줄 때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달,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받아가지고 어떻게 한 걸 우리가 알죠. 그런데 여기 이제 두 아들의 탕자의 비유에서요. 그 아들이 그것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을 보면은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장자니라. 여기에 두 아들 중에 한 아들은 이스라엘. 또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에브라임도 아들입니다. 그래서 두 아들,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 두 아들은 하나는 유다고 하나는 에브라임. 그래서 이 두 아들이 감추어진 비밀이에요. 우리가 토라를 공부하면 이것이 나오는데 그냥 읽으면은 모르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든 건 전부 비밀입니다. 그 비유 속에 엄청난 보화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감추어진 맴 있죠. 역대상 오 장 이 절에 보니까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로 말미암아 났을지라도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 아들 중에 에브라임이 장자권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했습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 둘째 에브라임이 아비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 장자권과 상속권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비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또 에스겔서 이십삼 장을 보면은 두 여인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두 아들이죠. 그런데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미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진 바 되었었나니 그 이름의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인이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그 연애하는 자 곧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 여기서 둘째 아들 상속권 받은 장자권 받아, 받은 사람이 그것을 받아가지고 행음을 했습니다.
행음을 한 에브라임을 여기서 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그 후 며칠이 못되어 둘째 아들 에브라임이 재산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허비하더라. 우상숭배를 행음을 합니다. 루바비처, 이 정통 유대파 중에 지금 메시아의 오심을 엄청나게 엄청나게 기다리는 파들이 있습니다. 카바드, 카바드. 그 중에 이미 하늘로 가신 그 레베 중에 한 사람이 어, Exile and Redemption 책에서 마지막 때 징조, 메시아께서 오시기 직전에 그 세상의 상태는 땅이 기근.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마지막 때 얼마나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흉흉합니까? 텔레비를 들어도 기독교 방 들어도 방송을 들어도 신문을 봐도 그 다음에 그 산에 올라가서 보면 서울에 얼마나 십자가 많이 있어요. 요즘은 또 신문에 보니까 십자가 하나하나가 뭘로 바뀌냐면은 불교 사인으로 바뀌더라고요. 이것이 사인이에요. 기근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 다 없이 한 후 그날에 크게 흉년이 들어서 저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여기에서 땅의 기근은 토라가 없는 걸 말합니다. 토라는 무궁무진해요. 에즈라 느헤미야부터 시작된 토라 공부가 지금 이 시간에도 전 세계에서 끝도 끝도 없이 깊은 진리를 토라 속에서 발견합니다. 그래서 이 토라를 스탑하고 no thank you한 사람들은 기근입니다. 바닥이 났습니다. Bankruptcy합니다. 그러나 토라를 회복하는 개인과 가정과 교회는요, 엄청난 보화가 거기에 숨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기근이 없으면 여러분, 토라 속에 기근이 있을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토라가 없을 때 기근이죠. 그래서 에브라임이 나와가지고 그것을 상속권 받은 걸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호세아 구 장 삼 절에 보니까 저희가 여호와의 땅에 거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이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성경이 말하는 더러운 음식을 즐기는 사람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하나에게 붙여 사니 그가 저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둘째 아들 에브라임은 지금 돼지를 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잠자는 이들을 일어나라 하는 깨우는 자명종 메시지가 있습니다. 히브리 idiom으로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것은 영적인 잠에서 빨리 깨우쳐서 이 기근에서 깨달아 토라를 회복하라. 시편 백이 편 십삼 절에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를 긍휼히 여기실 때라. 정한 기한이 옴이니이다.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육 절에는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이를 것이다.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더라. 작년 졸업식 때 우리 토라의 졸업생들은요, 일어나서 시온의 목표를 향하여 다 같이 가자. 혼자만 가지 말고 일어나서 우리 다 시온으로 가자. 앞으로 시온에서는 토라가 나옵니다. 모든 토라가 시온에서 나옵니다. 앞으로 시온에서는 메시아께서 토라를 가르치십니다. 이사야서 이 장 삼 절 말씀. 그가 그 도로, 그 토로, 토라로 우리를 가르치실 것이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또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의 비유로 다시 돌아와 십칠 절에 보니까 이에 스스로 돌이켜 가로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고 토라 속에는요 엄청난 그 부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품꾼도 많이 있고 기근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토라를 떠나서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이 토라의 원칙은 언제나 회복은 토라로 다시 돌아오기 전에 회개가 선행합니다. 잘못 믿었던 것, 잘못 깨달았던 것, 이것을 토라를 회복하여 깨닫게 되고 이것이 회개돼가지고 결과 회복이 되고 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이끌어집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 절에 아, 그들이 자기 죄와 그 열조의 죄와 및 그들이 나를 거스린 허물을 자복하고 또 자기들이 나를 대항하였으므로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생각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생각하고 그 땅을 권고하리라. 이것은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이 절 말씀. 그래서 에브라임은 나아가서 허랑방탕하고 토라로 돌아오지 않은 것을 회개하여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결과를 예슈아께서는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의 비유를 통하여 여러분과 저에게 비밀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십오 장 십팔 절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아버지께 돌아오는 것은 토라로 돌아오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에게는 하나님의 긍휼과 또 회개로 이끌어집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십팔 절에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정령히 들었노니 이르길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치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킴을 받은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 치욕을 진 고로 부끄럽고 욕되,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마음이 측은한즉 내가 반드시 그를 긍휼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지금 둘째 자식이 허랑방탕하고 아버지께 안 돌아오는 상태는 뭘 의미합니까? 토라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오면 토라를 깨닫고 회복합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은 아버지의 긍휼을 반드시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 지금 이 마지막 때 토라의 회복 기간. 엘리야, 엘리야의 영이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법을, 명한 법을 깨닫게 해줘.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그래서 이제 돌아올 적에 막 기쁨과 막 풍류와 댄스와 음식과 축제가 있게 됩니다. 아버지가 얼마나 그 나간 자식이 돌아온지 그 기쁨이 성경에서는 뭘로 표현이 되냐면은 결혼식 축제입니다. 혼인잔치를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그 귀환을 결혼잔치의 기쁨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일 장 삼 절에 대저나 여호와가 시온을 위로하되 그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여 그 광야로 에덴 같고 그 사막으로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여기 보니까요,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창화하는 소리. 언제입니까? 우리가 예수와께서 오셔서 예슈아를 만나 결혼식을 하고, 결혼식 다음엔 뭐가 있습니까? 결혼식 축제가 있습니다. 결혼잔치가 있습니다. 이게 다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을 속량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구속하셨으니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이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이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근심한 후에 기쁨을 얻게 할 것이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이건 기억하기 좋습니다. 여기 보니까 예레미야서 삼십일, 일에서 삼. 처녀가 춤추고 즐거운 날이 언제입니까? 신랑 만나가지고 결혼식장에 가서 결혼하고 결혼잔치에 참여하는 겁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계속해서 예레미야서 삼십칠 장 삼십삼 장 칠 절 이하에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또 삼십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토라 속에는요, 나갔던 자식이 다시 돌아와서 회개하여 회복되는 장면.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의 회복은 토라를 통해서만이 가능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디자인하셨습니다. 토라 속에는 멀리 나갔을 때 그때 고생하던 기근의 상태, 돌아와서 즐거운 상태를 다 포함하고, 그래서 지금 우리보다 먼저 공부했던 이 Orthodox 유대인들의 토라 공부의 핵심이 포로들이 다시 돌아오는, 포로들이 다시 돌아온 날이 예수께서, 메시아께서 오셨네요. 결혼잔치가 벌어지는 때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오늘 저녁에도 저 뉴욕의 브루클린에서 전 세계는 카바드 여성 emissary들이 모여가지고 대축제를 합니다. 그 사람들 가만히 보고 오늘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실황을 제가 가만히 들어보면은요, 언제나 남자들 막 춤을 춥니다. 그대로 춤추며 대단한 축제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춤추는 것을 매년 하냐면은 그게 다 연습입니다. 춤도요, 추던 사람이 추지. 춤도 안 추고 그냥 뻣뻣하게 했던 신부가 신랑만 가지고 팍 나와가지고 아무리 몸을 놀려봐야 몸이 굳어져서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매주 매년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 그래서 이게 토라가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다시 탕자의 비유로 돌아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이 가로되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러 우리가 먹고 즐기자. 여기 살찐 송아지 대잔치죠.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저희가 즐거워하더라. 대회복입니다. 그런데 다 즐거워해야 되는데 누가 이것을 싫어하냐면 맏아들이 싫어합니다. 유대인들은 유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 맏아들은 유다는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웠을 때 풍류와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 에브라임이 돌아왔음에, 돌아왔다는 에브라임이 토라를 회복했다는 말이에요. 당신의 아버지가 그의 건강한 몸을 다시 맞아들이게 됨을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저가 노아에 들어가기를 즐겨하니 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뱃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왜 나에게는 송아지 안 잡아주시냐고 막 화가 났어요. 지금 교회가요, 토라를 회복하고 돌아오면 정통파 유대인들이 비상 걸려요. 토라는 우리 유대인들한테만 줬는데 어떻게 너희들이 그러냐. 우리 유튜브에 보니까 벌써 또 유대인들이 거기다 글을 써놨어요. 제가 토라 포션을 가르치니까. 왜냐하면 유튜브를 보면 매주 나오는 토라 포션은 전부 유대인들, rabbi들도 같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꼬집는 사람도 있고 그 어디서 배웠느냐? 어? 어? 좀 사귀자. 어? 또 어떤 여성은 자기가 유대인이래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결혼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토라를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가까이 하기를 원한대. 이만큼 여러 가지의 반응이 있는데 지금 이 마지막 때는요, 정말 긴박한 일들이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토라의 회복이 가장 확실한 증거로 나타납니다. 이게 여기 보니까요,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유대인들은 그동안 쭉 토라를 가르쳐왔죠. 그런데 이건 내게는 염소 새끼라 주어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시니 토라를 다른, 다른 나에게는 왜 축복이 없는데, 지금 유대인들 보면 얼마나 힘듭니까?
나라 아직도 어, 지금 중동에서 어, 이란이 핵으로 공격하겠다 뭐 이런 일들을 해가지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충성스러움 때문에 반드시 계산하는 날 갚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통해 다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히브리 종이 걸어가야 할 길을 우리가 배웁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 신부들에게 주신 Mishpatim, 이 규범 중에 하나가, 법규 중에 하나가 안식법입니다. 안식법. 굉장히 하나님께서는 이 Mishpatim을 통해 신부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금 훈련을 시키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삼 장 오늘 본문 말씀 십 절에 너는 육 년 동안 너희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제칠 년에는 갈지 말고 묵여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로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 짐승이 먹으리라. 너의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라. 여기 땅의 안식을 가르칩니다. 과거에 유다가 뭐 때문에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 땅을 쉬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안식년을 어긴 칠십 년을 하나님께서 누르셨습니다. 그래서 땅도 칠 년째는 쉬어야 된다. 사람도 쉬어야 된다. 그래서 십이 절에 너는 육 일 동안에 내 일을 하고 제칠 일에는 쉬라. 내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내 계집종의 자식과 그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말지니라. 우리가 장난으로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면 안 됩니다. 특별히 강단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종은 절대로 여호와에서 다른 신의 이름을 부르면 안 돼요. 이건 토라 속에 하나님께서 안식법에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안식법은요, 사람, 짐승뿐만 아니라 레위기 이십삼 장에 나오는 일곱 절기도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일곱째 날은 안식일이고 일곱째 해는 슈미타 이어, 안식년입니다. 그런데 토라를 안 지키는 곳에서도 토라를 잘 지키는 부분이 여기 있어요. 안식년을 잘 찾아주시는 분들, 또 십일조 안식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그거라도 잘 지키니까 복을 받지요. 그러나 그보다도 얼마나 많은 다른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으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시는 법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걸 미츠보라고 우리가.
히브리 말로. 이 미츠봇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슈미타해 안식년은 칠 년째 해를 말합니다. 지금 유대인들의 계산에 의하면은 이천팔 년이 제일 마지막 안식년이었습니다. 이천팔 년에도 굉장했죠. 메시아가 오신다.